네, 오늘 대통령의 이제 청와대 수보회의 관련해서 논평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삼 주 만에 개최한 청와대 수보회의에서 대의정치가 충분히 민의를 반영하지 못할 때 직접 의사를 표시하는 것이며 검찰개혁이 시급하고 절실하다라고 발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말로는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었다고 하지만 광화문 앞길을 가득 메운 국민의 행동을, 조국 파면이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보고 듣기는 한 것인가 의문입니다. 국민들은 수많은 범죄에 연관되어 있음에도 법무부 장관이라는 직책과 검찰개혁이라는 수단으로 가족을 비호하고 있는 조국은 검찰개혁을 말할 자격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로 모아지고 있는 국민의 뜻은 검찰개혁이 아니라 조국 파면입니다. 또한 국민들이 직접 의사표현을 하게 만든 것은 바로 민의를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 대의정치의 최정점에 있는 문재인 대통령 본인 때문입니다. 대의정치의 상징인 대통령이 국민의 목소리는 무시하고 법 개정 없는 검찰개혁을 요구하며 대의정치를 우습게 보고 있으니 국민들이 직접 거리로 나왔을 것이라는 책임감은 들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말로만 정의와 공정, 촛불을 운운할 것이 아니며 국회 탓으로 모든 책임을 돌릴 것이 아니라 대통령부터 본인의 해야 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국을 파면하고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